안녕하세요. 케이씨씨건설 스위첸을 맡고 있는 이노션 이본부 육 팀입니다. 올해도 케이씨씨 저희 스위첸 캠페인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감사하게도 그랑프리라는 큰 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스위첸은 매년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집중해서 하는데요. 올해는 특히 아파트라는 공간에서 함께 살아가는 어린이들에 대한 이야기에 집중을 해보았습니다. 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놀이터라는 공간에 집중해서 그들이 자라나는 미래의 목소리를 저희가 한번 표현을 해보았는데요. 올해 많은 분들이 저희 캠페인에 공감을 해주셔서 굉장히 많은 감사를 드립니다.
네, 특히 저희 캠페인 아주 도전적인 캠페인이었는데 어, 흔쾌히 진행 어, 같이 해주신 어, 케이씨씨건설 광고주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스위첸은 앞으로도 스위첸 다움을 만들어가는 캠페인들을 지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많은 관심과 애정 어린 조언으로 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